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제 원신 오 점 이 업데이트 버전으로 오 점 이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어서 차스카 올로룬 신규 캐릭터가 나왔는데, 먼저 체험해보기 전에 차스카 캐릭터 피브이, 올로룬 트레일러 피브이, 그 다음에 차스카 또 트레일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자고.
야크샤, 이 건은 우리 잉카가 먼저 선점한 거야.
허, 먼저 노린 사람이 임자다.
벌써 처음부터 대결, 대결 대립 중이네.
그런 규칙이 있던가?
야크샤, 기어코 오늘 끝을 보자는 거냐?
협의를 하긴 했지만 이 기회에 널 손봐주는 것도 나쁘진 않지.
형님, 됐습니다.
저쪽부터 끝장내죠.
해치웁시다.
있어.
넌?
어?
겐유?
역시 왔군.
음, 야, 씨. 우와, 저렇게 갑자기 간지나게 저렇게 내려와.
잉카, 야크샤. 싸우기 전에 내 체면을 봐서 대화부터 하지. 어때?
차스카, 오늘은 반드시 피를 봐야겠어.
어?
네가 와도 소용없어.
쓸데없는 말 말고 덤벼!
야, 씨.
어?
활 한 자루로.
짠 듯이 내게 무기를 겨누다니. <laughs> 내가 중재하기도 전에 이미 협의를 마친 모양이지?
차스카, 오늘 피를 볼 사람은 바로 너다. 이건 널 해치우려고 짠 판이야.
널 처리하지 않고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아,
네가 원하는 건 중재잖아?
아.
오늘 우리가 합심해서 그 중재의 성과를 보여주마!
하, 귀찮게 됐네.
죽을 때가 되니 한숨이 나오나? 늦었어.
착각하지 마. 너희는 귀찮은 축에도 못 껴.
어, 씨. 어, 배경 뭐야?
하, 언니 또 쌈박질했지?
아,
지난번 상처도 아직 안 나았는데.
아,
몇 번을 말해. 다쳤을 땐 좀 사리라니까.
상습범들이라 매운맛을 보여주지 않으면 또 그러거든.
아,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어, 아.
안 돼.
깜빡했네. 이젠 귀찮은 핑계를 댈 필요가 없지.
아, 왜 여, 아, 아니, 마지막에 추이추, 뭐야 또. 여기서도 추이추를. 아, 근데 이게 아까 영상 보기 전에 우리가 이제 카페에서 소개글을 봤잖아요. 소개글을 봐서 차스카가 중재자, 중재자라는 거를 우리 알았잖아. 그래가지고 중재자라는 걸 이미 알아가지고 예, 처음부터 이 대결 대립 구조가 이렇게 나오잖아. 두 부리인가 두 무리인가 이렇게 싸우려고 대립 구조를 만들어져 있는데 갑자기 이제 눈치만 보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왜 안 싸우지 하면서 계속 눈치만 보고 있다가 눈치만 보고 있다가 이제 긴용 나오면서 긴용 나오면서 뻥 해가지고 차스카가 갑자기 누님, 차스카 누님이 뻥, 아, 안 보였다.
너? 겐요?
역시 왔군.
이렇게, 아, 좀, 좀, 좀 더, 좀만 더. 이렇게, 이렇게 딱 나오잖아요. 어? 슈퍼히어로처럼 딱 위에서 쾅 이렇게 등장하는 것처럼. 그래서
잉카, 야크샤.
이렇게 차스카가 이제 나와가지고 중재자, 중재자라는 속성, 속칭? 칭호? 그런 게 있는 것처럼 싸움이 두 명, 두 부리가 그냥 안 할, 싸움을 안 할 줄 알았는데,
싸우기 전에 내 체면을 봐서 대화부터 하지. 어때?
어? 싸울, 싸움을 중지할 줄 알았는데 갑자기 차스카한테 어, 공격하고 짜놓은 판이라고 하고 활 한 자루로 대검과 <laughs> 망치를 막았다. 활이 진짜 단단한데? 어? 실로닌 누님이 만들어줬나봐. 실로닌 누님이 어? 무기 부셔지지 않고 박, 박살나지도 않게 만들었나봐. 단단하게.
짠 듯이 내게 무기를 겨누다니. <laughs> 내가 중재하기도 전에 이미 협의를 마친 모양이지?
그래가지고 차스카가 이제 중재자 역할인데 중재자니까 어떤 이 두 부리 말고 다른 또 대립구조가 나타나면은 차스카가 항상 있는 한 싸움을 하지도 못하고 협상도 못하잖아. 그냥 아 하면서 그냥 자리, 자리 그냥 그 자리에서만 잠시 물러나고. 그래가지고 차스카를 이렇게 불러들인 것 같아요. 차스카를 없애야만 그런 중재자도 이제 없고 하니까, 방해꾼이 없으니까. 그러면서 이 싸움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귀찮게 됐네.
죽을 때가 되니 한숨이 나오나?
이제 하, 여기 여기
너희는 귀찮... 착각하지 마.
야, 씨, 석양 해 딱 차스카 누님 어? 카.
너희는 귀찮은 축에
야, 이거는 이 배경, 이 배경이 사기다 이거는.
못 껴.
그래서 이제 끝났어.
하, 언니 또 쌈박질했지? 지난번 상처도
아, 여기서 왜 추이추가, 추이추가 왜 여기서 나오지? 했는데 우리 스토리를 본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뭐 스포니까 일단 얘기는 하지 않, 않을게요.
아직 안 나았는데 몇 번을 말해. 다쳤을 땐 좀 사리라니까.
상습범들이라 매운맛을 보여주지 않으면 또 그러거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와, 이, 이 뭔, 연출 뭔데?
깜빡했네.
깜빡했네. 아, 깜, 아,
이젠 귀찮은 핑계를 댈 필요가 없지.
이렇게 추이추가 항상 옆에서 막 잔소리하고, 어, 차스카 누님한테 계속 이거 해, 저거 해, 막 잔소리 같은 했잖아요. 잔소리를 했잖아. 근데 이제 그걸 할 사람도 이제 없, 없고. 그러면 차스카 캐릭터 피브이는 일단 여기까지 보고, 다 다음으로 이제 또 차스카 캐릭터 트레일러를 다음으로 봅시다. 화사의 깃은 올고스나 그 촉은 예리하나니. 어, 어, 바로?
중재자는 갈등을 해결하는 사람이야.
바로 나오네?
돈을 쓰고 술을 사고
응.
체면을 팔고 가끔은 총알도 필요하지. 뭐 갈등만 해결되면 됐지. 안 그래?
<laughs> 총구를 겨눴다.
무슨 일인진 몰라도 일단 대화로 풀지 그래?
어? 아,
우리가 조사해봤는데 최근에 벌어진 보석 강도 사건은 전부 녀석들 짓이더라고. 산룡의 본성이 어디 가겠어? 에이, 이것 때문에 동료들끼리 의심까지 했다니까 정말이지.
그래? 최근에 약탈당한 보석은 전부 향신료와 함께 운반됐어. 그치만 얘들한텐 아무 냄새도 안 나는데? 반면 너희에게선 누명을 씌운 사람의 냄새가 확 나네.
야, 날카로운, 날카로운, 날카롭네. 긴장감이 맴도는 현장이다.
흠.
어?
하늘 위에 숨을 곳은
어? <laughs> 뭐야? 스킬 쓴다, 스킬. <laughs> 조준, 발사. 오, 씨, 옮겨, 옮겨 타, 옮겨 타고 다니네. 공중에서. 야, 씨. 어?
갈등 해결 끝.
아, 쿨하네. 쿨하다.
흠. 아니, 갈등을 일으킨 녀석을 해결했다고 해야 하나?
야, 쿨한데? 마지막에 딱 쏘고 나서 해결 완료하니까 바로 그냥 해결 완료하니까 바로 이제 쿨하게 가는 모습.
아니, 갈등을 일으킨 녀석을 해결했다고 해야 하나?
어, 근데 이 피브이를 봤잖아요. 피브이를 봤는데 바로 그냥 우리가 여태 피브이에서 봤던 것처럼 쓰리디에서 이제 투디 전환되는 그런 게 많았잖아요. 근데 바로 그냥 투디로 보여주네, 그냥.
중재자는
바로 그냥 투디로 보여줘. 이렇게.
중재자는 갈등을 해결하는 사람이야. 돈을 쓰고 술을 사고
음.
체면을 팔고.
그래서 이렇게 하다가 이 지나갔는데 산룡이 뭔가, 응? 산룡으로 막 오해를 일으키고 하는 거야. 같은 부족 사람들이.
우리가 조사해봤는데 최근에 벌어진 보석 강도 사건은 전부 녀석들 짓이더라고.
아니 꼭 보석 강도 사건이 숨- 어, 산룡이 그렇다 하는 그 본성이더라도 꼭 그렇게 단정 지을 필요는 없는데.
산룡의 본성이 어디 가겠어? 에이, 이것 때문에 동료들끼리 의심까지 했다니까 정말이지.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보석이 산룡한테 향기가 내, 향기 뭐 풍새가 풍새? 풍향? 풍새? 낌새가 나타나지 않고 같은 부족끼리 이제 나타난다고 보이죠. 그래서 이제 쫓아가는데 쫓아가는데 이제 스킬 쓰면서 가요.
하늘 위에 숨을 곳은 없어.
어, 이거를 타고 다니다니까 이렇게. 야, 이씨. 뭐 말처럼 타고 다녀, 말처럼. 하지만 피한다고 해도 못 피하죠. 적중됐죠. 요, 요, 요 연출. 요 연출. 와, 씨. 요 연출도 완전 간지나잖아. 위에서. 응? 너희들이 먼저 앞서간 줄 알았지? 아니, 내가 먼저 앞서왔어. 하면서 공중에서 슈 하면서 하늘 바라보면서 누워, 누워서. 그러면서 이제 궁 쏘기.
그러면서
갈등 해결 끝.
해결 완료.
아니, 갈등을 일으킨 녀석을 해결했다고 해야 하나?
야, 씨. 아, 차스카 누님 뭔가 날카로우면서도 예리하고 심지어 쿨해. 그냥 갈등 해결 끝나니까 어, 아무 트집 안 잡고 그냥 바로 그냥 뒤돌아서 어, 제갈길 가는 저 쿨한 모습. 잘 봤다, 잘 봤어. 자, 다음으로 이제 올로룬 캐릭터 트레일러 종잡을 수 없는 색채도 한번 보자고요.
모든 연기를 다 통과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밤의 수면은 달빛을 받아 반짝여서 정말 아름다워.
어,
하지만 수면이 정말로 깨끗한지는 햇빛 아래서만 확인할 수 있지.
오,
안녕, 난 연기 주인의 올로룬이야.
음,
고개 들어.
브금이 비지엠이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지만 딱히 궁금하지는 않아.
아, 무슨 피아노 선율도 들리고,
그보다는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더 알고 싶어.
와,
잘 가. 눈 아래에 무언가가 있어. 녀석들을 깨우지 않게 조심히 가자.
아, 그냥 뭐랄까 비지엠도 비지엠이지만 비지엠 때문에 올로룬이 어떻게 느껴지는지 그냥 넋을 잃고 봤어요. 아니, 비지엠도 뭔가 클래식 선율처럼 막 오케스트라 선율처럼 그렇게 막 느껴졌었어요. 그러다가 그러다가 이제 올로룬이 이제 어, 쓰리디에서 투디로 전환되는 거 보고
수 있지.
요, 요 부분.
안녕, 난 연기 주인의 올로룬이야.
그러니까 요 부분, 요 아, 이게 사성? 요즘, 아, 요즘 호요버스가 사성도 <laughs> 피브이를 되게 잘 만들어. 어? 트레일러 영상을 잘 만들어요. 사성인가 싶을 정도로.
내가 어디에서 왔는지 모르지만 딱히 궁금하지는 않아. 그보다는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더 알고 싶어. 잘 가.
와,
눈 아래에 무언가가 있어. 녀석들을 깨우지 않게 조심히 가자.
여기에 성우 목소리까지 다 가미를 하는 거지. 어? 클래식 선율 오케스트라 선율에 성우 목소리를 딱 이제 첨가를 해놓는 거지. 이게 차스카 보고 나서 올로룬 보니까 분위기가 반대긴 하다. 그쵸? 차스카 부족의 꽃깃회 부족이랑 올로룬의 연기조인 부족, 이렇게 완전 진짜 상반되긴 한다. 완전 차스카 듣다가 올로룬 들으니까 뭔가 분위기도 확 바뀌고 뭔가 또 고급스러워진 느낌? 거기에 올로룬 성우분의 낮은 저음 목소리, 저음 해가지고 목소리 깔아주는 매력적인 저음 중간 저음 보이스에 이렇게 오 점 이 버전 업데이트로 차스카와 올로룬 각각 피브이 트레일러 영상을 한번 봤습니다. 끝.